자, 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2023 수능특강 영어 19강 4번 진행하겠습니다. Unlike the hunter-gatherers. 자, 수렵 채집인들과는 달리 유목민이죠. Pastoralist. 유목민들은 축적한다. 잉여의 식품들을 축적한다. 뭐 하면서? 허용하면서 그들의 society, 그들의 사회가 to 뭐 하도록? 포함하도록 더 많은 멤버들을. 뭐보다? hunter-gathering bands. 그러니까 수렵 채집인들의 어떤 무리보다는 더 많은 어떤 그 그룹 구성원들을 만들 수 있도록 허용하면서 더 잉여의 어떤 먹이들, 그다음 식품들, 먹을거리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There is also marked social inequality. 또한 두드러진 사회적인 불평등이 존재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근데 그 사회적인 불평등은 뭐에 근거하고 있냐면은 size of the individual herd. 각 개별적인 어떤 그 무리들의 사이즈에 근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유목민들 간에도 그 어떤 유목민들의 어떤 크기에 따라서 불평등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일부 anthropologist, 인류학자들이 주장하기로 뭐라고 주장하냐면 animal holding, 어떤 동물들의 소유는, 동물들의 재산은 나타낸다는 얘기죠. Unstable forms, 불안정한 형태를 나타낸다. 뭐에? 부의 불안정한 형태를 나타낸다. 왜냐하면 as one herder put it, 어떤 유목자가 지적하다시피 말하다시피 owning animal, 동물을 소유하는 것은 like wind, 바람과 같다. 때때로 불기도 하고 때때로 불지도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when disaster such as epidemic or severe drought strikes, 뭐 전염병이나 어떤 가뭄과 같은 어떤 재앙이 닥쳤을 적에 the wealthy herders, 어떤 부유한 유목 그 민들은 are assumed, 가정된다는 얘기죠. 뭐하도록? 겪도록 such a great loss, 매우 큰 손실을 겪는 것이 예상된다. 그래서 social inequality, 사회적인 어떤 그 불평등이 cannot be maintained, 유지될 수 없도록. 그러니까 이제 불평등이 사이즈마다 크기 따라서 더 크고 작느냐에 따라서 유목민들 간에도 불평등이 존재하는데 이제 큰 재앙이 닥쳤을 때는 이러한 불평등이 소멸된다라고 가정된단 말이죠. 그러나 in this study of the Comanche pastoralist in the South Central Iran, 이것도 뭐 해석 안 해도 됩니다. 쭉쭉 넘어가면 되고요. 발견했다, 이거 찾으면 되겠네요. 뭘 발견했냐면은 Disaster, 재앙이 뭐 한다? 이걸 찾으라는 얘기죠. While disaster befall rich and poor alike. 어떤 재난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에게 비슷하게 alike 발생한다는 얘기죠. Befall 발생하지만 they do not befall each with quite the same effect. 그러나 그런 재난들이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죠. 각각에게 상당히 같은 정도로 같은 영향력으로 일어나진 않는다. 그러니까 재난도 각각 다르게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설명하기로 a poor man who lose half. 자, 묶어줘야 되겠네요. 가난한 사람, 가난한 유목민들이 되겠죠. 그들의 절반을. 자, 그래서 여기까지 묶어주고요. 그들 무리의 절반을 잃은 가난한 유목민들은 frequently find, 종종 발견하게 된다. 무엇을? 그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얘기죠. Reduced, 그것이 줄어드는 것을, 그러니까 그들의 어떤 무리의 어떤 자산이 줄어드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어느 정도까지 어떤 사이즈까지 어떤 크기까지 줄어드는 것을 알게 된다. 근데 from which, 그 사이즈라고 보면 되겠죠. From a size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그 사이즈로부터는 회복이 뭐한 거? 불가능한 거. 그러니까 가난했으니까 얼마 안 되죠. 근데 거기서 반 날라가 버리면 거기서 다시 회복하기 힘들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나 반면에 the wealthy man, 부유한 유목민들 who loses half his herd. 자, 부유한 유목민들은 will frequently be left, 남겨지게 된다. 뭐로? 충분한 동물들로. 근데 뭐 할 수 있는 동물들이냐면은 다시 재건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들의 무리를. 큰 어려움 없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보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1번 contribute to economic inequality. 기여를 한다는 얘기죠. 재난이 경제적인 어떤 평등에 기여를 한다. 경제 평등. 근데, 뉘앙스가 좀 비슷하긴 하나 이 지금 뒤에서 하는 내용은 평등이 아니라 결국에는 재난을 겪어도 불평등이 존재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이것도 틀렸겠죠. 그 다음에 2번 lessen the dependence on religions. 자, 그래서 줄인다는 얘기죠. 그죠? 의존을 줄인다. 뭐에 대한? 종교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3번 increase the necessity for new grassland.
어떤 증가 필요성을 증가시킨다는 얘기죠. 새로운 뭐에 대한 어떤 그 토지, 네, 이 정도 내용이 없었고 cannot wipe out inequalities in animal wealth. 할 수 없다는 얘기죠. 완전히 제거할 수 없다. wipe out은 그 불평등을 어디에서 동물의 어떤 부에 있어서 불평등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다. 이게 답이 되겠네요. 그죠? Don't prevent tribes from fighting each other over food. 막지 못한다. 그 종족들을 뭐 하는 것으로부터 싸우는 것, 서로 싸운다. 그 음식을 두고. 이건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자, 다음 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